아유, 애기가 아주 이쁘게 생겼네.
큰 눈망울이 매력적인 십칠 개월 전유런. 이 꽃미남이 제 아들입니다.
아들이야. 어머, 예뻐라.
하지만 전 하루하루 지쳐가고 있습니다. 한때는 완벽한 육아를 꿈꿨지만 현실은 엉망진창. 도와주는 사람도 도움을 청할 사람도 없습니다.
오로지 육아는 제가 제 몫인 것 같아요.
온종일 저는 유런이와 씨름을 합니다. 출산 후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본 적은 단 일 분도 없습니다.
유런이랑 이십사 시간 붙어 있다 보니까 나갔다 오면 너무 지쳐요.
직장을 그만두고 육아에 올인한 지 이 년째. 너무 지칠 때면 제 삶에 대한 회의감까지 몰려옵니다.
저는 항상 뭐가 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아, 내가 다시는 이런 회사 못 들어오겠지. 마흔이 훨씬 넘는데 어디서 받아주는 데가 있을까? 막 이런 생각도 들고.
하고 싶은 건 많지만 제 머릿속은 온통 유런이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육아가 제 몫이라는 생각은 저를 더 압박하고 있는데요.
어, 저러면은 더 사람 더 우울해지잖아요.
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. 바로 같이 사는 이 남자. 제 남편이에요.
에이, 안 돼! 다 먹었어, 유런이?
육아에 대해 일거수일투족 참견하는 남편.
몇 개 생겼는데?
안 하는 것보다 낫다고요? 배부른 소리라고요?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.
매운 거 아니야? 흘리지 말고 먹여. 수건 갖다 놓고 먹이면 닦으면 되잖아. 계속 마지막에 제대로 안 닦지 말고. 똑바지 왜 안 했어? 또 다 흘렸잖아.
육아에 대한 남편의 간섭은 끝이 없어요.
아니, 그럼 눈으로 확인만 하고 감독, 감독관만 하고 왜, 왜 일은 안 해요?
처음에는 애기니까 이제 저울에다 달아가지고 그람수를 달아서 줬었어요. 애기 밥 먹었냐고, 몇 그람 먹었냐고.
유기농이랑 친환경만 사야 되고 식재료나 이런 건 제가 눈으로 확인해야지 좀 약간 직성이 풀리고.
정해진 재료, 정해진 용량에 맞춰 요리를 하고 밥 먹이는 것까지. 모든 건 다 제 손을 거쳐야 합니다. 남편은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.
저기 뚜껑도 망가뜨렸으면서.
육아를 안 도와주고 가만히 누워서 저러고 있을 때는 진짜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. 똥 치우고 다시 설거지하고 밥 없으면 밥하고. 저는 엉덩이 붙이는 시간이 거의 없었어요.
게다가 남편은 유런이의 위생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. 아이 돌보고 집안일 하느라 피곤해도 최상의 청결을 유지해야 하죠.
청소 안 했어? 그 안방 그 네 옷이나 치워. 유런이가 꺼낸.
말없이 아이를 돌보고 남편의 육아법을 따르는 게 이젠 일상이 되었네요. 그런데 절 더 미치게 하는 남편의 행동이 있습니다.
경아야,
땅통에 들어있는 옥수수 있지? 그거 애들 먹여도 돼? 그거 어른들한테도 안 좋다 그러던데. 두 돌 전에 유런이만 할 때 맨날 외식하고 이랬어?
아니, 아내 앞에다가 두고 저렇게 아내 친구한테 전화해?
얘는 밖에 나가서 다 먹여. 애기가 먹을 거라고 얘기해도 어차피 기본간이 돼 있잖아. 집에서는 조미료 안 쓰는데 밖에 나가서 조미료 쓴 거 자꾸 먹으니까.
열났을 때도 친구한테 먼저 전화를 하더라고요. 오빠 성격 아니까 그냥 음, 네, 음, 음.
남편과 다투기 싫어서 전 이제 그냥 입을 닫아버렸어요. 속으로 화를 삭히며 참고 참는 일에 익숙해졌습니다. 아, 하지만 가끔씩 밀려오는 공허한 기분. 저는 우울합니다. 잘 나가던 커리어 우먼이었고 늘 당당했던 제가 지금은 너무나 무기력해졌습니다. 육아에 참견만 하고 나를 믿지 못하는 우리 남편. 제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는 걸까요?
속에서 뭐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그냥 참고 있는 거예요. 내가 불쌍하다는 생각도 좀 들어요. 내가 이거 왜 참고 있어야 되나.